오늘 다니엘 이 장 말씀으로 세상 환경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다 같이 한번 시작. 세상 환경을 보지 말고, 이 말은 절망을 보지 말고 두려움을 보지 말고 우리 앞에 나타난 현상만 보지 말고 뭘 봐라? 하나님을 봐라. 하나님 바라보는 여러분의 시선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몇십 년 전에 있던 직장 이름도 없이 사라지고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새로운 직종들이 많이 나타나는 시대입니다. 사실은 몇십 년 전만 해도 학교에서 미용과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요사이는 미용과가 인기가 그렇게 좋답니다. 또 에이아이 시대, 여러분 에이아이가 어떻게 작동이 되고 어떤 기능인지를 아십니까? 아직 기성세대는 이해가 부족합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에이아이에게 여러분 오늘 예배 마치고 스마트폰으로 예? 인생이 뭐고 한번 물어보세요. 교회가 뭐고 뭐 하는 곳이고, 물론 백 퍼센트 다 맞지는 않지만 정확하게 답을 다 해줍니다. 우리가 몰라서 못 찾는 것이지, 요사이는요 해외 나가거나 뭐 어떤 제품을 봐도 외국어로 돼 있잖아요. 외국어를 다 모르잖아. 우리 주변에 외국어 많이 알아본들 뭐 한 삼, 사 개국, 오 개국 많이 알아요. 세계 언어를 다 어떻게 알아요? 그 사진을 찍으면 즉각 번역해서 다 제공해 줍니다. 얼마나 좋은 시대를 살아가는지. 한 이삼십 년 전에 목회자 세미나를 하면 교수라는 분이 나와가지고 이십일 세기가 되면 물질 만능주의가 되고 인본주의 세상이 돼서 교회 문을 닫을 것이다.
이렇게 강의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맞습니까? 이십일 세기가 아니라 이백일 세기가 돼도 말씀 중심, 성령이 충만한 교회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성령의 역사예요. 초대교회 변화된 모습 보십시오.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을 바라보자. 사람 바라보지 말고 환경 바라보지 말고 절망적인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 오늘 다니엘 이 장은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이 년이 되는 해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꿈꾼 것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해서 잠을 못 잤다. 이 절에 보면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아, 꿈은 자기가 꾸고, 아, 꿈은 내가 꾸었어. 여러분, 여러분이 꾼 꿈을 저한테 와가지고 도대체 무슨 꿈을 꿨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목사님 좀 맞춰주이소. 이 말이 됩니까 이게? 그런 모습이에요. 아니, 느부갓네살 왕 꿈은 자기가 꾸어놓고 술객 박수 점장이 박사들을 불러놓고 꿈을 알아맞혀봐라. 삼 절에서 계속 말합니다. 왕이 그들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해서 마음이 번민했다. 잠을 못 잤다. 사 절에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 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 이 아양을 뜨는 거예요 이제. 예, 아양을. 만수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보세요. 왕이 꾼 꿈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이 말입니다. 우리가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오 절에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꿈과 해석을, 희한하잖아요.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참 왕 권력이 무섭습니다. 권세가 무서워요. 꿈은 자기가 꿔놓고 자기 꾼 꿈을 그 기억해내라는 거예요. 자기가 꾼 꿈을 해석해내라는 거예요. 못하면 몸을 쪼갤 것이며, 이게 세상 권력입니다. 그 술수, 박사, 박수들만 몸을 쪼갠다 말이 무슨, 몸을 쪼개는 게 뭐예요? 죽인다는 거예요. 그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너희의 집을 어떻게? 구름덩이로 만들어버리겠다. 이 세상 권력입니다. 십 절, 십일 절로 갔어. 갈대인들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 한 사람도 없으므로, 왕이 꾼 꿈을 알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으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나 갈대인에게 물은 자가 없습니다. 이런 역사가 없다 이 말이죠. 십일 절에 왕에게 물으시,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한 신들, 영적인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알게 할 사람 아무도 없다. 이제 죽음이 문 앞에 다다른 거예요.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세상 권력은 무서운 겁니다. 권력을 가졌을 때 여러분 이렇게 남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때 다니엘이 나타납니다. 십육 절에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께 들어가서 당장 내가 해결해 볼게 그 말이 아닙니다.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다니엘의 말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에 이 은밀한 것이 감추어져 있는 거예요. 꿈꾼 사람도 모르는 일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임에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하나님이 알게 하신 거예요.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하나님이 알게 하셨다. 따라하십시다. 하나님께 찬양하자. 크, 나는 지혜로워. 나는 기도하면 다 돼. 내가 기도하면 돼. 교만 빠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온전한 신앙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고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따라하십시다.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어떻게 보이셨다. 하나님이 보이시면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하나님이 보시면 돼요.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시대는 말세 지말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는 시대에 살아갑니다. 다니엘같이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그렇지만 하늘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늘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절망의 상황 중에도 하늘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시작. 그 바, 말씀이 오늘 그렇지만 그렇지만 하늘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는 나를 도우시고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이게 다니엘의 고백입니다. 따라합니다. 그는 나를 도우시고 구원하실 것입니다. 시작. 그는 우리 성도들을 도우시고, 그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도우시고, 왜 아멘이 없어요? 그는 우리 교회를 도우시고, 그는 우리나라를 도우시고, 뭐 하신다? 구원하신다.
이 말씀으로 몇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첫째, 모세는 홍해 바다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시작. 설교를 여러분 듣기만 하고 가기보다 내 입으로 한번 고백하고 여러분이 믿는 이 마음이 중요해요. 따라하라니까 그냥 수동적으로 따라하는 게 아니고 적극적으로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세가 어디 앞에 섰어요? 홍해 앞에. 홍해 앞에 서서, 이 말은 절망적인 앞에 서서, 절망적인 상황에서 이제는 죽었다, 이제는 끝났다, 이런 상황에서 뭘 봤어? 하나님을 바라봤다. 이런 믿음의 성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풀무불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시작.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풀무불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봤다. 절망적인 상황, 풀무불이 평소보다 칠 배나 더 뜨거웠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집어서 이 풀무불 속에 던져 넣었던 군사들은 다 죽었어요. 희생됐습니다. 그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본 거예요. 다니엘 삼 장에 느부갓네살 왕이 치리하던 때 왕은 구십오 피트나 되는 큰 신상을 만들어 놓고 모든 백성은 그 신상 앞에 머리를 숙여 경배하라고 명령을 내리고, 만일 불복하면 풀무불에 집어넣는데 평소보다 칠 배나 더 뜨거운 풀무불에 던지어 넣겠다라는 어명이었습니다. 그 나라의 모든 백성은 다 그 신상 앞에 무릎을 꿇고 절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히브리 청년, 세 청년은 우상 앞에 절하기를 거절합니다.
그들은 하나님 외에 어떤 신상 앞에도 절하지 않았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왕은 화가 머리 끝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리하여 어떻게 하든지 절하도록 만들겠다는 것이 왕의 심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그 무서운 칼날의 권력 앞에서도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한 분 외에 어떤 신에게도 경배하거나 절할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다니엘은 사자굴에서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시작. 오늘 이 장이 본문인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삼 장의 내용이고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사건은 다니엘 육 장에 나타납니다. 다리오 왕 때에 왕 외에 어느 누구에게도 경배하거나 기도하지 못하도록 법령을 포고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은 이런 명령 따위는 지나가는 봄바람만큼이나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다, 이런 말입니다. 변함없이 다니엘은 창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씩 전에 하던 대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않았습니다. 그는 법을 어겼다는 이유로 드디어 사자굴 속에 던져 넣는 두려움의 상황을 만나게 됐습니다. 아마 그때 하나님께서 사자에게, 사자야, 내 종 다니엘 들어온대, 절대 너가 덤벼들면 안 돼. 아마 하나님이 명령해 놓으셨을 것 같아요. 믿습니까? 하나님 말씀하면 돼요. 있으라니까 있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동물들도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할 수밖에 없어요. 다니엘이 들어와서 굶주린 사자 다니엘을 털끝 하나 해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만 경배하면 하나님이 이런 복을 주신다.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교회에, 우리나라에 하나님만 믿는 자들에게 이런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약속하셨던, 다니엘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믿습니까? 다니엘을 뭐 하나의 지나간 이야기로 들립니까? 성경은 이야기거리가 절대 아닙니다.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 이야기하고 다르다는 말이죠. 설교할 때 설교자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물론 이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의 이야기를 곁들여서 하는 얘기는 아니지만 이야기거리가 아니에요. 역사입니다. 육 장 이십 절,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누구 말입니까? 다리오 왕이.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사, 할렐루야, 천사를 보내서 사자 입을 딱 봉해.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셔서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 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겠습니다. 놀라운 말씀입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립니다. 베드로는 옥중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시작. 베드로는 어디에서? 감옥에서. 감옥은 좋은 곳입니까? 안 좋은 곳입니까? 감옥은 가고 싶은 곳입니까? 안 가고 싶은 곳입니까? 물으나 마나지요. 그런 감옥에서 하나님을 바라봤다. 여러분들은 안 가고 싶은 곳에 다다를 때가 있습니다. 원치 않는 곳에 다다를 때가 있다니까. 그때도 하나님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학생들이 잘 되기를 원하잖아요. 시험 합격하기를 원하잖아요. 근데 합격 못할 때도 있어요. 승진하기 원하시잖아요. 승진 못할 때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뭐 군대 뭐, 뭐 어떤 제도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옛날에는 일병, 이병, 이등병에서 일병 이 개월, 이병에서 뭐 또 몇 개월 지나면 상병, 상병 몇 개월 지나면 병장 이랬는데 이제는 뭐 바뀌었대요. 어떻게 바뀌었어? 일병에서 뭐 자격 시험을 해서 통과 안 하면 십오 개월 동안에 일병 달고 있어야 돼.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 제가 보니까 돈 때문에 그래요. 돈. 아무나 돈 많이 안 주겠다 이 말이죠. 돈 준다 해놓고 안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졸업하기, 제대하기 전날 병장 달아주고 제대한대요. 여러분, 다 합격하고 싶잖아. 다 진급하고 싶잖아요. 우리 교회 권사님 딸 사위가 학사장교로 소위 달고 임관을 했는데, 며칠 전에 제가 물어보니까 제가 저 양, 양, 양평 부흥에 갔을 때 그 부대에 있었어요. 부대장으로. 그래서 찾아와서 그때 대령이었어요. 대령. 동료들 별을 아무도 안 달았는데 내가 제일 먼저 달아야 됩니다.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근데 진짜 별 달았어요. 며칠 전에 물어보니까 별 몇 개 달았냐? 별 세 개 달았어.
정권이 누가 들어서든지 내게 달겠네요. 이러니까 아이고 목사님, 장모는 아이고 목사님 기대 안 합니다. 가는 기라. 왜 기대 안 합니까? 하나님이 해주시면 될 낀데. 진급하는 건 인간의 마음이고 진급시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저 동서도 대령 있을 때 자기는 제대하려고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심사를 쭉 하더니만은 아니 진급 다음 달 진급 신고하러 오라고 연락 온 거예요. 그 별을 달았어요. 언제 달았냐? 일월 달에 별 한 개 달았어요. 그런데 역사적으로 십이월 달에 별 두 개 달아주겠다고 또 통보가 온 거예요. 할렐루야. 남의 일이라고 <laughs> 여러분 왜 뭐 구경하듯이 하지 말고. 일 년에 그렇게 별 세 개 단 사람이 누가 해주느냐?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좋은 환경을 원하지만은 내가 원치 않는 환경이 찾아올 때가 있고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도 하나님을 바라보자. 믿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송하고 찬송했더니 옥중에서 쇠고랑이 풀려, 옥문이 열려, 착고가 막 풀려, 지진이 일어나. 하나님 바라보는 그 사람 살리려고 하나님께서 역사를 일으키신 거예요. 내 한 사람 하나님께서 살리시려고. 과거에 우리 성도 중에 그런 경우 있어요. 직장 그만두고 교원 시험 치려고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제 임박했어, 임박. 그런데 교원 시험 제도가 바뀌어버린 거예요. 아이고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왜? 아니 나는 여태까지 교원 시험에 맞춰가지고 준비했는데 시험 제도가 바뀌어보니까 이제 큰일 났다는 거예요. 제가 그런 말을 했어요. 당신을 합격시키려고 하나님이 바꾸었다. 합격했을까 안 했을까? 하나님이 합격시키고 싶은 사람 제도까지 바꿔가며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환경 두려워할 거 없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세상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하셨는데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